안녕하세요. 4월 23일 화요일 매일 성경 말씀 산책. 오늘의 본문 말씀은 신명기 32장 15절부터 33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런데 여수룬이 기름짐에 발로 찼도다. 내가 살찌고 비대하고 윤택함에 자기를 지으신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를 구원하신 반석을 업신여겼도다. 그들이 다른 신으로 그의 질투를 일으키며 가증한 것으로 그의 진노를 격발하였도다. 그들은 하나님께 제사하지 아니하고 귀신들에게 하였으니 곧 그들이 알지 못하던 신들, 근래에 들어온 새로운 신들, 너희의 조상들이 두려워하지 아니하던 것들이로다. 너를 낳은 반석을 내가 상관하지 아니하고 너를 대신하신 하나님을 내가 잊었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보시고 미워하셨으니 그 자녀가 그를 경노하게 한 까닭이로다. 그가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얼굴을 그들에게서 숨겨 그들의 종말이 어떠함을 보리니 그들은 심히 패역한 세대요 진실이 없는 자녀임이로다. 그들이 하나님이 아닌 것으로 내 질투를 일으키며 허무한 것으로 내 진노를 일으켰으니 나도 백성이 아닌 자로 그들에게 시기가 나게 하며 어리석은 민족으로 그들의 분노를 일으키리로다. 그러므로 내 분노의 불이 일어나서 스올의 깊은 곳까지 불사르며 땅에 그 소산을 삼키며 산들의 터도 불타게 하는도다. 내가 재앙을 그들 위에 쌓으며 내 화살이 다할 때까지 그들을 쏘리로다. 그들이 주림으로 쇠약하며 불같은 더위와 독한 질병에 삼켜질 것이라. 내가 들짐승의 이와 티끌에 기는 것의 독을 그들에게 보내리로다. 밖으로는 칼에, 방 안에서는 놀람에 멸망하리니 젊은 남자도 처녀도 백발 노인과 함께 젖먹는 아이까지 그러하리로다. 내가 그들을 흩어서 사람들 사이에서 그들에 대한 기억이 끊어지게 하리라 하였으나 혹시 내가 원수를 자극하여 그들의 원수가 잘못 생각할까 걱정하였으니 원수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수단이 높으며 여호와가 이 모든 것을 행함이 아니라 할까 염려함이라. 그들은 모략이 없는 민족이라. 그들 중에 분별력이 없도다. 만일 그들이 지혜가 있어 이것을 깨달았으면 자기들의 종말을 분별하였으리라.
그들의 반석이 그들을 팔지 아니하였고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주지 아니하셨더라면 어찌 하나가 천을 쫓으며 둘이 만을 도망가게 하였으리요. 진실로 그들의 반석이 우리의 반석과 같지 아니하니 우리의 원수들이 스스로 판단하도다. 이는 그들의 포도나무는 소돔의 포도나무요 고모라의 밭의 소산이라. 그들의 포도는 독이 든 포도이니 그 송이는 쓰며 그들의 포도주는 뱀의 독이요 독사의 맹독이라. 아멘. 오늘 신명기 본문 말씀은 어제에 이은 모세의 노래입니다. 이스라엘은 배불리 마음껏 먹고 살찌고 윤택해졌습니다. 그러자 이스라엘은 자기를 지으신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를 구원하신 반석을 저버렸습니다. 다른 신을 섬겨 하나님을 질투하게 했고 가증한 것을 따라가 하나님을 진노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아닌 귀신과 알지도 못하는 신들에게 제사를 드렸습니다. 얼마 전에 새로 생긴 신들, 조상들이 두려워하지 않던 신들에게 제사를 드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자신들을 낳은 반석을 버렸습니다. 자신들을 낳으신 하나님을 잊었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것을 보시고 그들을 버리셨습니다. 그 까닭은 그 자녀가 여호와를 화나게 했기 때문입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그들을 버렸다. 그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날지 두고 볼 것이다. 그들은 악한 백성이며 진실됨이 없는 자녀이다. 그들은 나 아닌 다른 신을 섬겨 나를 질투하게 했고 헛된 우상으로 나를 화나게 만들었다. 그러니 나도 내 백성이 아닌 자들로 그들을 질투하게 하겠고 어리석은 외국 백성으로 그들을 화나게 만들 것이다. 그러므로 내 분노가 불을 일으켜 스올의 깊은 곳까지 불사르며 땅과 그 열매를 삼키고 산들에도 불을 놓을 것이다. 내가 그들에게 재앙 위에 재앙을 더하고 내 화살을 전부 쏠 것이다. 그들은 기근으로 굶주리고 불같은 더위와 무서운 질병으로 삼켜질 것이다. 그들에게 짐승을 보내 물어뜯게 하고 먼지 위를 기는 독뱀을 보낼 것이다.
길에서는 칼로, 방 안에서는 두려움에 멸망할 것이다. 젊은 남자와 여자가 죽고 아기와 노인이 죽을 것이다. 내가 그들을 흩어버리고 아무도 그들을 기억하지 못하게 하려 했으나 저들의 원수가 아주 자랑스럽게 행동하는 모양이 보기 싫고 혹시 저들이 오해할까 두렵다. 원수가 우리가 이겼다, 이 모든 일을 여호와께서 하신 일이 아니다라고 말할까 두렵다. 이스라엘은 깨달음이 없다. 만일 지혜로워서 깨달을 수 있고 자신의 종말을 분별할 수 있으면 좋으련만. 그들의 반석이 그들을 팔지 않으시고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주지 않으셨다면 어찌 적군 한 사람이 이스라엘 1000명을 물리치고 두 사람이 10,000명을 도망치게 할 수 있으리요. 진실로 그들의 반석은 우리의 반석과 같지 아니하니 우리의 원수인 그들도 그것을 알고 있다. 그들의 포도는 소돔의 포도나무에서 온 것이며 밭은 고모라와 같다. 그들의 포도는 독이 든 포도이니 포도송이는 쓰며 그들의 포도주는 뱀의 독과 같고 독사의 맹독과 같다. 여기까지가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무엇을 묵상하시나요? 오늘 본문 15절은 그런데 여수룬이 기름짐에 발로 찼도다. 내가 살찌고 비대하고 윤택함에 자기를 지으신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를 구원하신 반석을 업신 여겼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수룬의 문자적 의미는 의로운 혹은 정직한 자라는 뜻이며 이스라엘을 가리키는 애칭입니다. 의로워야 하는 이스라엘은 의롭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에게 은혜를 베풀어준 여호와를 배반하고 우상을 찾았습니다. 이스라엘은 살찌고 비대하고 윤택을 누릴 만큼 육적으로는 풍요롭지만 여호와를 떠나 우상을 찾는 영적 가뭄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풍요가 이스라엘에게 덕이 된 것이 아닌 오히려 해가 된 것입니다.
본문은 이스라엘 하나님을 잊고 알지 못하는 신들, 새로운 신들에게 제사를 드렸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들이 버린 여호와는 어떤 분입니까? 18절에서는 여호와를 너를 낳은 분, 반석이라 표현합니다. 낳았다는 표현은 부모와 자식의 표현입니다. 마치 자신을 낳아준 부모, 그들을 풍요롭게 이끌어준 여호와를 버린 아무 상관없는 우상을 섬기는 것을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해산의 고통을 감수하고 아이를 탄생시킨 부모와 같은 여호와를 떠난 배은망덕한 자식임을 본문은 이야기합니다. 여호와를 떠나 다른 신을 섬김으로 여호와는 질투하고 화가 나며 분노의 불이 일어난다라고 말씀합니다. 자식과 같은 이스라엘의 배신을 여호와가 얼마나 싫어하시는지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 30절과 31절에도 또한 어제 본문에서도 여호와를 반석에 비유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여호와는 말씀에서 반석으로 표현하셨는지 묵상해 봅니다. 어제 오늘 본문은 반석과 비교로 조각한 우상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반석은 돌입니다. 반석은 형태를 말할 수 없이 그저 그곳에 있는 바위입니다. 반면 우상은 인간이 깎아놓은 형상이 있는 돌입니다. 바위는 형태를 설명할 수 없고 또한 인간이 만들어 놓지 않은 그곳에 있습니다. 그러나 광야에서 반석은 그늘이 되어주고 짐승으로부터 피할 곳이 되며 또한 반석 주변에서는 음식을 구하기도 합니다. 여호와는 당신을 소개할 때 나는 스스로 있으며 형태가 없는 영이시니 무엇으로도 모양을 만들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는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를 보호하시고 먹이십니다. 또한 오늘 말씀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반석을 버렸다라고 말씀합니다. 반석은 인간의 눈으로 보면 볼품이 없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어쩌면 사람들은 반석보다 내가 원하는 멋진 모양을 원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내가 원하는 형상으로 우상을 조각하고 그것을 섬깁니다. 오늘 본문 28절 29절 말씀처럼 우리는 분별할 수 없고 깨달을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반석과 같이 우리 눈에 볼품이 없으셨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모습이 아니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보호하시고 회복시키시고 풍성하게 만드셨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을 버렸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는 순간 원수는 우리가 승리했다라고 단언했을 것입니다. 우리는 지혜와 분별력이 없기에 예수님을 알아보지도 못하고 예수님을 따르지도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약속하신 언약을 십자가의 제사함으로 이루시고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예수님을 깨닫고 믿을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다. 이것이 반석이신 예수님의 우리를 향한 사랑이며 이루어 주신 약속이라고 묵상합니다. 이제 곧 성령 강림절이 다가옵니다. 예수님을 더 뜨겁게 알기를 원합니다. 성령이 아니고서는 예수님을 주라고 시인할 수 없습니다. 오늘도 말씀에 리슨하고 골방에서 성령의 깨우치심을 간구하여 우리의 삶을 슈브하는 주님의 몸된 교회가 되기를 기도합니다.